안녕하세요. 홈슐랭 가이드입니다. 최근 계엄과 탄핵 이슈로 인해 많은 분들이 남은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으실 텐데, 오늘은 다들 걱정하고 계실 만한 주제, 만약 정권이 바뀐다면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부동산 시장 흐름을 토대로 한번 예측해 볼 거고요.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이번 기회에 어떻게 해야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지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는 정치적 옳고 그름, 선과 악 이런 것을 나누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중립의 입장으로 앞으로 다가올 부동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함에 초점을 맞추고자 하니 개인적인 정치적 의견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로 100만원 상당의 부동산 서비스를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권이 바뀐다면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크게 두 가지로 이 부동산 정책과 통화 정책이 있는데요. 부동산 정책은 같은 정권에서도 손바닥 뒤집듯이 계속 바뀌었기 때문에 대응의 영역으로 두셔야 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큰 틀에서의 경제적인 정책만 놓고 얘기할게요. 보통 보수에서는 통화량을 제어하려는 정책을, 진보에서는 통화량을 풀려고 하는 정책을 시행했다는 걸 다들 아실 거예요. 현 분위기상 다음 정권은 진보에서 잡을 확률이 상당히 높고, 그럼 통화량을 늘리는 정책을 펼칠 가능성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겠죠. 통화 정책에서 통화량을 늘리는 방법에는 돈을 찍어내는 것 이외에도 대표적으로 금리 인하나 은행 지급준비율 인하 같은 정책들이 있는데요. 지준율이 낮아지면 은행에서 대출해줄 수 있는 한도가 늘어나고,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 개인이나 기업도 대출을 받으려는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시장의 통화량이 증가하겠죠. 그럼 당연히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고, 반대로 인건비, 자재, 생활품, 전월세 등을 포함한 소비자 물가는 오르게 됩니다. 돈의 가치는 줄어드는 만큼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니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주식이나 코인, 채권, 부동산의 투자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래서 보통 부동산 가격은 총 통화량과 정비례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총 통화량과 부동산 가격의 관계성에 대한 내용은 화면에 보이시는 홈슐랭 가이드 블로그에서 꼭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근래 20년 동안 역사를 보더라도 큰 틀에서의 추세는 올랐지만 중간중간의 등락은 이 진보에서 상승하는 모습이 보수에서 하락하는 모습이 많이 나왔습니다. 우스갯소리로 부동산은 보수에서 사서 진보에서 팔아라 이런 말도 있으니까요. 물론 아직 정권이 바뀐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어떤 정책이 제시된 상황도 아니라 이렇다 저렇다 벌써 판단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 주어진 정보에서 감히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다음 정권에서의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이제 현실로 돌아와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보여드린 그래프 중 현재 시점은 이쪽 부분에 있습니다. 현재 서울 아파트 국민평형이라 불리는 84 타입의 평균 가격은 12억인데요. 그에 반해 국민 중위소득은 연 7,300만 원으로 이 연봉으로 취득하기에는 택도 없고 근로소득 상위 20% 안에 드는 남녀가 어떻게든 열심히 모아서 대출 다 땡기고 친인척 도움까지 받아야 겨우겨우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이 가격이 정상적이던 비정상적이던 지금 이게 우리의 현 상황이고 부동산 가격과 임금의 차이는 계속해서 벌어지며 가속화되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대표적으로 저금리 정책을 펼치는 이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이 된 상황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권이 바뀌게 되면 한 번 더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맞이한다면 어쩌면 지금부터 몇 년 이내에 서울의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무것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양극화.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부동산 가격은 10년에 2배가 뛴다고 하는데요. 현재에는 이 기간조차 점점 줄어들고 있고, 안 그래도 아파트 국평 가격이 일부 수도권은 10억 내외, 강남 3구 용산은 30억을 넘기고 있는데 5년 뒤에는 수도권이 20억, 강남 아파트는 50억부터 시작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나는 강남 살 생각도 없고 사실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런 양극화가 계속되면 중간 계층이 점점 사라진다는 게 문제예요. 욕심을 버리고 평범하게 살고 싶어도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정말 10년 뒤, 20년 뒤에 지금의 평범함이 가난으로 바뀔 가능성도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단순히 부동산 투자로 벼락부자가 돼야 한다, 영혼까지 끌어모아 부동산을 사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극단적인 양극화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조금이라도 하급지에서 상급지로, 수도권에서 서울 안쪽으로 이 똘똘한 한 채 내가 거주할 수 있는 내 집 마련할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현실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로는 청약에 당첨되는 방법, 두 번째로는 급매나 경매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청약을 노려야 할까 아니면 그냥 매수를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래서 청약과 매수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청약부터 말씀드리자면 청약단지는 보통 3년에서 4년 후에 입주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럼 내가 지금 당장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자본금이 부족해도 이 계약금 10%만 있으면 3년 동안 부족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분양가가 현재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한 좋은 곳도 있고 혹여나 비슷하더라도 준공되는 시점에 주변 아파트와 달리 이 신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을 뿐더러 입지나 환경에 따라서 큰 시세 차이까지 볼 수가 있죠. 물론 자칫 나의 상황과 청약단지에 대한 정확한 분석도 하지 않은 상태로 당첨될 경우 중도 포기를 해서 청약통장과 계약금이 날아가거나 하는 경우도 있지만, 좋은 청약단지 판별과 나의 자금 스케줄만 잘 파악하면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가장 이상적인 부동산 취득 방법이에요. 하지만 어디까지 당첨됐을 경우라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로또 청약에 수십 수만 명이 모여들고 이번 법 개정으로 빌라나 다세대, 다가구 주택을 가지고 있어도 조건만 맞으면 무주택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로 앞으로 청약 경쟁률은 더 치열해질 거고요. 그래서 청약은 더 이상 무분별하게 넣는 게 아니라 자신의 상황과 청약 스펙을 자세하게 분석해 지금보다 더 전략적으로 넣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특별공급에도 경쟁이 많은 생애 최초나 신혼부부 이런 것들보다 상대적으로 경쟁이 적은 노부부나 다자녀, 장애인, 기관 추천, 유공자 같은 이러한 특공들에 해당할 수 있을지도 세밀하게 파악을 하고 거기서 단계를 올리는 것부터 일반 공급 가점을 높이는 방법, 평형대 선정, 주소지 이전과 같은 여러 전략을 통해 당첨을 노려야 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결과적으로 청약은 시간을 두고 언젠가 한번 당첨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도전해 보시고 꼭 로또 청약이 아니더라도 청약 통장으로 인해 나의 자본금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혹여나 유주택이 되어도 유지하시는 게 좋고요. 다만 당장 내 집을 마련할 어느 정도의 준비가 되셨다면 무작정 청약을 기다리기보다는 분양가가 더 오르기 전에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선 경매가 부동산 취득하기에 사실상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이전에 2020년 말에서 2021년도 이때쯤 부동산 가격이 폭등했을 당시 금리도 높은 상태에서 다소 무리한 영끌 투자로 인해 버티지 못하고 급매로 나오거나 경매에 나오는 경우가 최근에 많아져서 언론이나 매체에서 많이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예전에 경매로 싸게 나오면 하자가 있거나 뭔가 문제가 있어서 나왔다 또는 다 부서져가는 집, 어디 입지 안 좋은 곳 이런 이미지였지만 지금 나오는 경매물들은 불과 3년에서 5년 전부터 이어져 온 이 경제 불안과 금리 인상으로 인한 대출 상환 부담이 커지게 되고 전세 사기와 깡통 전세 문제 등으로 경매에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들어보셨던 압구정 현대아파트까지도 경매에 나오고 있는 시기예요. 즉 지금은 급매보다 경매가 더 싸고 좋은 물건을 취득하기 가장 적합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매매도 잘못 거래하면 리스크가 발생하지만 특히 경매는 눈에 보이지 않은 정보들도 분석하고 찾아봐야 되고 낙찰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명도까지 진행되어야 부동산으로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더더욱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으니 뭐 경매학원이나 강의들도 생겨났지만 아무래도 수업료라든지 강의비가 금액적으로 상당히 부담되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러분들이 청약과 경매를 할 때 위험 요소를 줄이고 당첨과 낙찰을 더 잘 잡아볼 수 있도록 좋은 물건을 평가하는 홈슐랭 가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청약이든 경매든 좋은 기회가 왔으면 확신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게 또 절대 쉽지가 않거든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로또에 당첨되어서 갑자기 20억이 생겼다고 가정해 봤을 때 이 20억 비트코인에 올인할 수 있으실까요? 아마 대부분 절대 못하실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에서 부동산이라는 주제로 바뀐다면 어떨까요? 모든 사람은 아니어도 많은 분들이 20억 투자를 고려해보고 실제로 투자를 하실 겁니다. 네, 이게 부동산과 다른 투자 상품의 확신의 차이인 거죠. 하지만 이런 부동산 투자마저도 정말 몇십 년 동안 불패의 신화를 쓰고 있는 이 강남 3구의 한강뷰 아파트 매입 계약서를 막상 사인할 때면 아무리 여유가 있어도 엄청난 고민과 불안감이 있을 수밖에 없고 실제로도 주변에 그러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결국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좋은 기회라도 중요한 건 자신이 직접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부동산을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우고 또 열심히 돈 모아서 늦지 않은 상황에 청약이나 경매로 부동산을 취득하라는 말인데요. 여기서 열심히 돈을 모으는 방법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거고 좋은 청약이나 경매에 대한 정보는 저희 채널에서 알려드릴 건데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청약도 청약이 당첨돼야 내 집이 되는 거고 경매도 낙찰을 받아야 내 집이 돼서 그런 것들이 돈이 되는 건데 방법도 모르고 공부를 해보려고 해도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려고 해도 한 번의 상담이나 컨설팅에 몇십만 원에서 경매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이 넘어가는 비용이 들기 때문에 많이 부담스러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뭘까 고민 끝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적어도 자신의 상황에 맞는 부동산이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 드리고자 이 구독자 이벤트로 내 집 마련 전략 컨설팅부터 경매 체험까지 무료로 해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는데요. 채널 개설 후 6,000분이 넘게 시청해 주셨는데 그에 반해 구독자 수가 좀 참담해서 이벤트를 기획해 보게 됐고요. 이 이벤트는 각각 구독자분들의 상황에 맞게 진행될 예정이고, 첫 번째로는 내 집 마련을 위한 경매 청약 상담부터 컨설팅까지 무료로 진행해 드릴 겁니다. 아직 부동산에 관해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이나 구체화된 계획이 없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이 컨설팅을 통해 자금 상황, 주택 보유 현황, 자녀의 여부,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 직장의 위치, 투자 성향 등을 파악을 하고요. 현 상황에 맞게 단기적인 목표와 장기적인 목표를 나눠서 각 단계별 세부적인 계획을 부동산 경력 20년 전문가가 직접 짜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경매 체험을 통해 실제 경매를 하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구독자분과 함께 체험할 경매 물건을 선정하여 입지와 시세 그리고 권리 분석하는 방법부터 전체적인 과정을 알려드릴 거고요. 경매 입찰 날짜에 맞춰서 법원에 동행하여 경매에 참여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경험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한 사례로 저희 홈슐랭가이드 블로그로 문의 주신 분께 실제 컨설팅부터 경매 체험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해 드렸는데요. 그 과정에서 경매에 낙찰을 받고 싶으신 물건이 생기셨고 2024년 12월 16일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한 송파구 가락 쌍용 아파트 경매 입찰을 도와드렸습니다. 현재 시세가 14억에서 15억 정도 나가는데 경매 최저가는 10억 원대부터 시작하여 이 인기가 많은 경매건이었다고 판단하였고요. 꼼꼼하게 분석하고 예상 낙찰가를 선정해드린 결과 12명이나 참여한 치열한 경매였지만 차순위와 근소한 차이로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13억 3천만 원대의 낙찰 받아드렸습니다. 현재는 경락 대출부터 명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물론 이 경매 체험과 컨설팅은 100% 무료이지만 이후에 추가로 실제 낙찰을 원하시는 경우 준비 과정에서 많은 인력과 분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컨설팅 비용이 들어가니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무료로 진행하는 두 가지 이벤트 모두 각각 비용으로 따지면 적게는 30만 원에서 보통 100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는 서비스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현재 조회수 대비 구독자가 많이 처참했기 때문에 저희가 100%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하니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이번 이벤트의 가장 큰 목적은 구독자분들에게 현실적이게 잡아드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자신의 상황에 맞는 좋은 부동산을 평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기획하였으니 앞으로 다가올 위기이자 기회 시장에서 부디 좋은 결과를 맞이하실 수 있도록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홈슐랭 가이드의 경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